One, two, three! 안녕하세요, 트레이입니다. 네, 저희는 지금 촬영을 하러 왔는데 아무것도 듣지 못한 채 끌려왔고요.
네. 네네. 네네.
어떤 걸 하는지 알고 있나요?
아, 전 못 들었습니다.
알고 있나요?
아, 저도 일단 듣지 못했습니다.
네, 아무것도 모르는데 지금 마침 뭐가 나왔어요. 한번 가시죠.
네.
네.
아, 자, 한번 보겠습니다. 네, 이거 이대로 읽어드리면 되나요? 안녕하세요. 다짜고짜입니다.
네.
지금 릴레이 미션을 뽑아 차례대로 수행해주세요. 멤버 전원이 성공할 때까지 계속됩니다.
아하.
아니에요, 여러분. 저희는 3명밖에 없으니까 금방 끝날 수 있을 거예요.
아, 그죠? 네. 이게 또 장점이네요, 또.
네네.
릴레이 미션을 뽑아라고 돼 있는데, 네. 아, 저기 또 마침 뭐가 또 하나 나왔어요.
네네.
네.
아, 네. 요거를 제가 하나.
욕심을 너무 많이 부리면 안 돼요, 친구.
아, 그럴 리가요.
네.
일단 제가 뽑아온 걸 한번 보겠습니다. 아, 고백 릴레이. 네.
아, 저거 다 고백 릴레이 적혀있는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요.
아, 약간 의심됩니다.
앞에서 아니라고 하시는데, 네, 일단 저희는 고백 릴레이가 나왔습니다.
네. 다짜고짜 릴레이 트레이가 시작합니다. 보고 싶었어. 좋아해.
다짜고짜 릴레이 트레이가 도전합니다. 네. 어디서 타는 냄새 나지 않냐? 너 때문에 내 마음이 다 버렸어. 꽃냄새. 너구나.
아, 좀 해봐요. 좀 해봐봐요.
별 보여줄까? 널 위해서라면 별도 따라줄 수 있어.
You're my lady. 널 위해 준비했어. 어때? 다짜고짜 릴레이 트레이가 시작합니다. 어디 아파? 얼굴이 안 좋아 보여. 아프지 마. 걱정되잖아. It's beautiful life. 난 너의 곁에 있을게. 너의 곁에 있을게.
끝판왕이네.
잊어달라 하였느냐? 잊어주길 바라였느냐? 잊지 못했다. 널 사랑하기 때문에.
한 번 더 하는 건가요? 시켜줘 그럼. 너의 명예소방관. 네.
굉장히 힘든 고난과 역경이 많았지만 우리 트레이는 해냈습니다.
네네네. 아, 네네네.
해냈어요.
해냈어요.
자, 우리 트레이, 네, 저희 트레이 릴레이 도전, 네, 아무 그 다짜고짜 릴레이 성공했는데 많은 분들께서 저희 트레이 많은 관심 사랑 부탁드립니다.
네네네. 네네.
인사드릴까요? 네, 트레이였습니다.
좋습니다.
One, two, 감사합니다.
트레이!